대상자의 구강 청결 돕기의 기본 원칙은 입안에 염증이 있는지 확인한다. 치아가 없거나 연하장애가 있는 대상자에게 제공하는 구강 청결 방법은 입안 닦아내기. 의식이 없는 대상자의 입안을 닦을 때 순서로 옳은 것은 윗니와 잇몸, 아래쪽 잇몸과 아랫니, 입천장, 혀, 볼 안쪽. 침대에 누워있는 대상자의 입안 닦아내기 방법으로 옳은 것은 입안을 닦는 동안 치아와 잇몸을 관찰한다. 침대에 누워있는 대상자 입안 닦아내기 방법으로 옳은 것은 윗니와 잇몸을 닦은 후 아래쪽 잇몸과 이를 닦는다. 구강 건조를 막고 타액이나 위의 분비를 촉진하여 식욕을 증진시키는 구강 청결 돕기는 입안 헹구기. 식사 전에 입안을 헹구는 이유로 옳은 것은 구강 건조를 막기 위해. 침대에 누워있는 대상자의 입안 헹구기 방법으로 옳은 것은 입안이 깨끗해질 때까지 충분히 헹군다. 대상자의 칫솔질 돕기 방법으로 옳은 것은 잇몸에서부터 치아 쪽 방향으로 닦는다. 대상자의 칫솔질 돕기 방법으로 옳은 것은 컵 사용이 어려울 경우 빨대, 빨대 달린 컵을 사용하게 한다. 누워있는 대상자의 구강 청결 방법으로 옳은 것은 양치물을 삼키지 않도록 상체를 올려준다. 의치를 착용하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의치를 뺄 때 윗니부터 뺀다. 대상자의 의치를 손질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의치 치아면과 의치판을 닦는다. 의치를 보관할 때 물에 담그는 이유는 변형 방지. 의치를 관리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전체 의치는 위쪽과 아래쪽 의치를 맞추어서 보관한다. 대상자의 의치를 손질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의치 세정제를 묻힌 칫솔로 닦고 미온수로 헹군다. 대상자의 의치 세정제가 떨어졌을 때 대체 가능한 것은 주방세제. 대상자가 의치를 사용할 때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의치 삽입 전에 구강세정제로 입을 헹군다. 대상자의 의치를 관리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마비가 있는 경우 의치의 위치를 자주 확인한다. 대상자의 머리 감기가 가장 적당한 시간은 따뜻한 낮, 따뜻한 낮 시간. 통목욕 시 머리 감기가 방법으로 옳은 것은 머리를 감기 전에 대소변을 보게 한다. 통목욕 시 대상자의 머리 감기가 방법으로 옳은 것은 귀마개 솜으로 양쪽 귀를 막는다. 침대에서 대상자의 머리를 감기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방수포를 어깨 밑까지 깐다.
상반신 마비 대상자를 침상에서 머리 감길 때 올바른 방법은 목욕 담요를 덮고 이불은 허리까지 접어내린다. 두발 전용 세정제를 이용하여 머리를 감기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세정제를 모발에 발라 거품을 낸 후 수건으로 닦아낸다. 대상자의 머리카락이 엉켰을 경우 올바른 손질 방법은 물을 적신 후 큰 빗으로 빗긴다. 대상자의 머리카락이 엉켰을 경우 올바른 손질 방법은 대상자에게 의견을 물어 머리를 짧게 손질한다. 노인의 피부 건조를 예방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목욕 후 보습제를 발라준다. 대상자의 손과 발을 관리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따뜻한 물에 손과 발을 십에서 십오 분간 담근다. 대상자의 발의 청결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가능하면 대상자를 앉힌다. 대상자의 손톱과 발톱을 깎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손톱은 둥근 모양, 발톱은 일자 모양. 대상자의 손톱과 발톱을 깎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손톱은 둥글게, 발톱은 일자형. 대상자의 발톱이 살 안쪽으로 심하게 파고들어 상처가 났을 경우 대처 방법은 간호사에게 보고한다. 여성 대상자의 회음부 청결을 통해 예방할 수 있는 질환은 요로감염. 회음부 청결을 위해 닦아주는 순서로 옳은 것은 요도, 질, 항문. 여성 대상자의 회음부를 청결하게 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목욕 담요를 마른 목골로 하여 몸통과 다리를 덮어준다. 회음부 청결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따뜻한 물을 음부에 끼얹은 다음 비눗물을 묻힌다. 남성 대상자의 회음부를 청결하게 하는 방법은 음경을 수건으로 잡고 피부가 겹치는 부분과 음낭의 뒷면을 닦는다. 침상에 누워있는 대상자의 세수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눈곱이 없는 쪽 눈부터 먼저 닦는다. 대상자 스스로 세수를 할 수 없을 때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한번 사용한 수건의 면을 사용하지 않는다. 대상자의 세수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비누 묻힌 수건으로 이 주변을 닦은 후 깨끗한 수건으로 헹군다. 혼자서 세수를 할 수 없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코 밖으로 나와 있는 코털은 깎아준다. 대상자에게 면도 돕기를 할 때 옳은 것은 면도 전 따뜻한 물수건으로 덮어 건조함을 완화한다. 대상자의 목욕 돕기 방법으로 옳은 것은 목욕 전에 대소변을 보게 한다. 목욕 돕기 방법으로 옳은 것은 욕조에 손잡이를 붙인다.
목욕하는 동안 대상자의 체온이 떨어지지 않도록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자주 따뜻한 물을 몸에 뿌려준다. 고혈압이 있는 편마비 대상자의 목욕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혈압이 높을 때에는 목욕하지 않는다. 목욕 돕기 중 대상자에게 따뜻한 물을 자주 뿌려주는 이유는 체온이 떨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 통목욕 시 준비할 물품으로 옳은 것은 목욕 담요, 샴푸, 피부 유연제. 통목욕 시 욕조에 들어가기 전에 씻기는 순서로 옳은 것은 발, 다리, 팔, 몸통, 회음부. 편마비 대상자의 통목욕 시 욕조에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건강한 쪽으로 먼저 들어가고 건강한 쪽으로 먼저 나온다. 왼쪽 편마비가 있는 대상자가 통목욕 시 욕조에 들어갈 때 나올 때 순서로 옳은 것은 들어갈 때는 오른쪽 다리, 나올 때는 오른쪽 다리. 편마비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가 통목욕을 할 때 돕는 방법은 욕조 안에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둔다. 편마비 대상자의 통목욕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욕조 턱 높이와 목욕 의자 높이를 같게 맞춘다. 편마비 대상자의 통목욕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말초에서 중심 방향으로 닦아준다. 대상자의 통목욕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목욕 후 오일 등 피부 유연제를 발라준다. 침상 목욕 시 대상자의 얼굴을 닦는 순서로 옳은 것은 눈, 코, 입, 귀, 목. 침상 목욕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양쪽 상자, 상지는 손목 쪽에서 팔 쪽으로 닦는다. 여섯 대상자의 침상 목욕 돕기로 옳은 것은 유방은 원을 그리듯이 닦는다. 침상 목욕을 돕는 방법 중 올바른 것은 복부는 배꼽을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닦는다. 침상 목욕 시 복부를 배꼽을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닦아주는 이유는 장 운동을 촉진하기 위해서. 목욕을 마친 다음 대상자가 먼저 섭취하는 것은 물. 안전한 환경 조성을 위한 관리 방법으로 옳은 것은 출입문, 바닥, 벽, 선반에 색깔을 칠하여 구분한다. 침상 환경을 유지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방 복도와 화장실의 온도는 일정하게 유지한다. 침상을 정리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시트 중앙선이 침대 중앙에 오도록 한다. 편마비 대상자의 옷을 선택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앞 여밈이 있거나 단추 있는 옷이 좋다. 편마비 대상자의 옷 갈아입히는 순서로 옳은 것은 입을 때는 불편한 쪽부터 입힌다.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의 옷 갈아입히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왼쪽부터 벗고 오른쪽부터 입는다. 왼쪽 편마비 대상자에게 티셔츠를 입히는 순서로 옳은 것은 왼쪽 팔, 머리, 오른쪽 팔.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에게 단추가 없는 상의를 입히는 순서는 오른쪽 팔, 머리, 왼쪽 팔. 그림과 같이 정맥주사를 맞고 있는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에게 단추 있는 상의를 입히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오른팔, 수액주머니, 왼팔. 왼쪽 팔이 편마비인 대상자의 티셔츠를 벗길 때 순서로 옳은 것은 오른쪽 팔, 머리, 왼쪽 팔. 오른쪽 편마비가 있는 대상자의 티셔츠를 벗기는 순서로 옳은 것은 왼쪽 팔, 머리, 오른쪽 팔. 수액이 있는 왼쪽 편마비 대상자의 단수 있는 옷을 벗길 때 순서로 옳은 것은 오른쪽 팔, 수액주머니, 왼쪽 팔. 편마비 대상자의 바지 갈아입히는 순서로 옳은 것은 건강한 다리부터 벗기고 마비된 다리부터 입힌다. 편마비 대상자 하의를 갈아입힐 때 벗기는 순서. 두 다리를 모아 무릎을 세운다. 두 팔과 두 발을 바닥에 지지하고 엉덩이를 들어 올리게 한다. 건강한 쪽을 벗긴다. 마비된 쪽을 벗긴다.